안녕하세요. 오늘 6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를 본문으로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복음이신 분입니다. 제가 사역했던 한 교회 담임 목사님은요, 신임 교역자를 선발하는 인터뷰에서 종종 이 질문을 내셨다고 합니다. 복음이 뭔지 한마디로 말씀해 보십시오. 자, 이 질문에요, 많은 후보자들이 제대로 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물론요, 거기 이제 오시는 분들이 전도사님 그리고 또 목사님들이죠. 예, 설마 복음을 모르셨겠습니까? 예, 너무 당황해서 그랬을 겁니다. 예. 자, 근데요, 제가 이 이야기를 듣고요, 저도 곰곰이 복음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한마디로 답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한마디로 이렇게 말합니다. 3절과 4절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너무 간단하지만요, 너무 중요한 요약입니다. 이 복음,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 이 사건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셨습니다. 따라서요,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저도요, 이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게도 복음이십니다. 자, 한편요, 불신자들은 복음이 말도 안 되는 어리석은 소리라고 놀립니다. 예. 하지만요, 구원을 받은 저에게 복음은 분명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은혜를 고백하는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9절 말씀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바울이 한 고백이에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아멘.
이 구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참 겸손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뭐라고 하죠? 자기를 가장 작은 사도라고 합니다. 그는요, 무려 신약 성경의 절반을 기록한 사람입니다. 가장, 가장 작은 사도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정작 본인은 사도로 칭함받는 걸 감당하지 못할 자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건요, 가식이 아니에요. 정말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이 이처럼 겸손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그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히 깨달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서 하는 고백 10절도 읽어볼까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가 해낸 모든 일, 그리고 그의 현재 위치, 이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고 고백합니다. 자기의 공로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은혜가 뭘까요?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전적인 호의입니다. 자, 제게도요, 은혜는 마찬가지입니다. 은혜가 없었다면요, 저도 구원받지 못하고 오늘까지 살아 숨쉬지도 못했을 겁니다. 한때 적그리스도로 불렸던 바울, 그 바울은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또한 그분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저도요, 한때는 하나님을 부정하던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다면요, 저는 교회 다니는 친구들을 핍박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런데요, 그러다가 때가 되었을 때요, 하나님은 저를 만나주셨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바울처럼 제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끝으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뭘까요? 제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자입니다. 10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청년 시절에는 잘 실감하지 못했는데요. 지금은 째깍째깍 가는 시간이 너무 빠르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벌써 6월도 이제 마지막 주가 찾아옵니다. 일주일 남았어요. <laughs> 정말 이렇게 빨리 가는 시간이 아까워서라도요, 열심히 살아야겠지만요, 이것보다 좀 더 고귀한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자, 열심히 살면요, 아무래도 더 많은 열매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요, 교만해질 가능성도 그만큼 많아집니다. 그래서요, 열심히는 살되 늘 잊지는 말아야겠습니다. 제게 이루어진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제가 한 노력, 있죠. 시간 들이고 에너지 들이고 열심히 노력했죠. 근데 그 노력, 사실이요, 그 노력조차도 역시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주변의 것들이 맞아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또한요, 지금 제가 하는 일, 내가 하는 일이 뜻대로 잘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너무 낙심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만일요, 제가 주님 안에만 있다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늘도요, 은혜 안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의 죄를 위해서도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그분을 나의 구원자와 주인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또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살아가는 것, 또 내가 이룰 수 있는 것, 또 내가 내일을 희망하고 여전히 꿈꿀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 잊지 않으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사는 그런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은혜 늘 기억하게 해주시고 또 그 은혜를 내가 받은 것처럼 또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은혜 안에서 축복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